매일 전해주는 따끈따끈한 경제 이슈와 기업 분석을 전달해드리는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현대차 청정운송 엑스포서 수소 밸류체인 확장 계획 공개입니다. 현대차는 이십일부터 나흘간 미국 라스베이거스 컨벤션 센터 엘브이씨씨에서 열리는 청정운송수단 박람회 ACT 엑스포 이천이십사에서 청정물류 운송 사업을 중심으로 수소 상용 밸류체인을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 해당 사업에서 핵심적 역할을 할 엑시언트 수소전기 트럭의 상품성 개선 콘셉트 모델과 수소연료전지 시스템을 전시했습니다. 앞서 현대차는 올해 초 열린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 CES 이천이십사에서 기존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브랜드였던 HTWO를 현대차그룹의 수소 밸류체인 사업 브랜드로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엑시언트 수소전기트럭 상품성 개선 모델에는 지난해 출시 이후 일 년간 수집된 피드백을 중심으로 충돌 방지 보조 및 차로 이탈 경고, 측방 충돌 방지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이 대거 적용될 예정입니다. 현대차는 행사 기간 전시 외에도 미디어와 업계 관계자를 대상으로 시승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작년 금융공공기관이 대신 갚은 빚 십삼조 원 두 배 넘게 급증입니다. 작년 고금리 고물가 등 복합위기에 빚을 제때 못 갚는 서민과 소상공인이 늘어나면서 주택도시보증공사, 신용보증기금 등 금융공공기관의 대위변제액이 전년보다 두 배 넘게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 보증 덕에 은행들이 큰 손실 없이 역대급 이익을 낸 만큼 은행의 사회적 책임이 강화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십이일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오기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보증사업을 수행하는 열세 개 금융공공기관 금융공기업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들 보증기관의 지난해 대위변제액은 십삼조 사천사백십이억 원이었습니다. 이는 전년 대위변제액 오조 팔천이백구십칠억 원보다 백삼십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대위변제는 차주가 원금을 상환하지 못할 때 정책기관이 은행에 대신 빚을 갚아주는 것입니다. 열세 개 보증기관 중 가장 대위변제액이 많은 곳은 주택도시보증공사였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엔비디아 회계연도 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서프라이즈입니다. 엔비디아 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액은 컨센서스 및 가이던스를 모두 상회한 이백육십억 달러, 이피에스는 컨센서스를 상회한 오 점 구팔 달러를 발표하였습니다. 사업부별로 데이터 센터는 이백이십육억 달러, 게이밍 이십육억 등을 기록하였습니다. 이큐 이십오 가이던스는 기존 컨센서스보다 높은 매출액 이백팔십억 달러, 지피엠은 칠십오 점 오 퍼센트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십 대 일 액면 분할을 발표하였습니다. 에이치 이백 및 블랙웰의 초과 수요가 향후 몇 분기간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시간외 주가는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네 번째 이슈는 매파적 오월 FOMC 의사록 공개입니다. 지난 오월 초 FOMC 의사록이 공개되었습니다. 많은 위원들이 현재 정책 수준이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달성이 가능한 제약적인 수준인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였습니다. 필요시 정책을 더 긴축할 의향이 있음을 공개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고금리 효과가 과거보다 약해지고 장기 중립금리가 생각보다 더 높아졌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큐티 테이퍼링에 대부분 위원들의 찬성이 있었으나 소수 위원들은 더 높은 한도를 주장하였습니다. 경제 전망은 삼월과 비슷하나 저소득층의 금융여건이 예상보다 더 타이트해질 가능성을 언급하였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기업 분석 리포트는 일 분기 실적 부진, 원가 부담 지속, 금호건설입니다. 금호건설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사천구백사십오억 원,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마이너스 칠십 점 오 퍼센트 감소한 십오억 원으로 전년 분양 부진에 따른 매출액이 감소하였고 전 부문 원가 부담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금호건설에 대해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기존 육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으로 칠 점 칠 퍼센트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목표 주가 하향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 부진에 따른 연간 실적 추정치 하향 때문인데요. 최근 주가는 부동산 피에프 리스크 우려에 따른 업종 전반의 주가 부진으로 지속 약세 상태입니다. 여전히 피에프 리스크가 해소된 상황은 아니고 최근 업종 비용 증가 리스크 역시 지속되는 상황이지만 동사는 상대적으로 낮은 피에프 리스크, 높은 공공공사 비율에 힘입어 비교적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할 전망입니다. 의미 있는 주택 부문 실적 개선은 원가 믹스가 개선되는 하반기 이후 가능하겠지만 향후 삼 기 신도시 사업 진행에 따른 공공주택 공사 확대, 가덕도 신공항 등 강점이 있는 신규 공항공사 발주 증가, 그리고 아시아나 항공합병 성공 시 지분 가치 부각 등 중장기 주가 개선 요인은 충분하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업 분석 리포트는 올 여름 실체로서 다가올 붉은 사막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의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매출은 팔백오십사억 원, 영업이익은 육억 원을 기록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였습니다. 매출 기대치 상회는 이브 아이피 매출이 견조하게 유지하는 가운데 피씨 버전 검은 사막이 대규모 업데이트 부재로 감소세를 보였으나 모바일 검은 사막의 경우 신규 클래스 및 대사막 컨텐츠 리뉴얼을 통해 매출이 반등하며 검은 사막 아이피 매출이 유지하였습니다. 펄어비스의 투자 의견은 단기 매수를 유지하며 목표 주가는 사만 구천 원으로 마이너스 십오 점 오 퍼센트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목표 주가 하향은 중국 외 지역에서의 검은 사막 매출 하향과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붉은 사막 출시를 가정한 이천이십오 년 지배 주주순이익 추정치 천육백이억 원 및 글로벌 게임사의 이천이십오 년 피이알 평균인 십구 점 팔 배를 적용한 결과로 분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동사의 핵심 아이피인 검은 사막의 경우 아침의 나라 서울 등의 업데이트를 통해 트래픽 및 매출을 유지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나 현 시점 투자자들의 관심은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붉은 사막의 예상 성과 및 출시 시기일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게임쇼인 게임스컴에 참가해 유저 참여 비투씨 시연을 진행할 계획이며 이에 따라 붉은 사막의 개발이 상당 부분 진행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게임쇼 출품 이후 본격적인 마케팅이 진행됨과 함께 계약 형태 및 출시 시기가 구체화됨에 따라 본격적인 모멘텀이 형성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기업 분석 리포트는 교보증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월 이십삼 일 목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